어젯밤에 직장 동료들이랑 단골 맥주집에 갔었어. 뭐 그렇게 멋진 곳은 아니었지만 맥주 값이 싸고 집에서 가까워서 굳이 차를 몰 필요도 없는 곳이었지. 평범한 밤이었어. 우리 넷이 구석진 작은 테이블에 앉아서 주로 회사 얘기를 하거나 상사 험담을 늘어놨던 것 같아. 주중이라 그런지 다른 손님들은 많지 않았어. 한 8, 9명 정도? 다들 자기들끼리만 얘기하고 있더라고. 아무튼 내가 앉은 자리에서 바 뒤에 있는 TV가 잘 보였어. 바텐더 제시가 천천히 채널을 돌리다가 뉴스 채널에서 잠깐 멈췄는데 화면에 주황색이랑 빨간색이 번쩍이더니 화재 현장인가 봐. 근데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더라고. 제시, 그거 다시 틀어줄래? 내가 말했어. 화면에 다시 뉴스가 나오는데 저 건물이 우리 아파트인 거야. 불타고 있었어. 이런. 나도 모르게 큰 소리가 나왔어. 다들 내 목소리에 화면으로 시선을 돌렸지. 저건 우리 집이야. 순식간에 술집 안이 조용해졌어. 모두가 TV에 시선을 고정하고 있었거든. 카메라가 건물 전체를 비추고 있는데 1층에는 관리사무소, 세탁소, 편의점 같은 가게들이 있어서 북쪽 끝에서 찍은 것 같았어. 건물 왼쪽과 위쪽 모서리에서 불길이 치솟고 있었어. 큰 불은 아니었지만 위에서 4층쯤 되는 몇 개의 층이 불길에 휩싸인 것처럼 보였지. 세상에, 이런. 옆에 있던 동료가 중얼거렸어. 정말 안타깝네. 다들 뭐라고 말은 했지만 어색한 분위기였어. 나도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지. 응, 맞아. 하고 겨우 대꾸했어. 다행히 내 집은 중간층 서쪽에 있어서 제발 불이 번지지 않기를 속으로 빌면서 손가락을 꼬았지. 곧이어 카메라가 현장에 있는 기자를 비추기 시작했어. 기자는 조금 떨어진 곳에 서 있었는데 뒤에 보이는 가게들로 봐서는 건물 북서쪽 모퉁이 길 건너편인 것 같았어. 소방관들이 곧 도착할 거라면서 이 무서운 화마가 번지기 전에 꺼트릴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지. 상황이 더 나빠지기 전에 모두 대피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는 말도 덧붙였어. 옆에서 빨리 꺼야 할 텐데 하고 누군가 중얼거렸어. 나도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지. 그 순간만 해도 별로 심각하게 받아들이진 않았어. 그런데 잠시 후에 기자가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요 하면서 카메라 앵글을 조금만 조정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야. 그러더니 카메라가 살짝 움직이면서 건물 중간 즈음을 가리키기 시작했어. 모든 불이 꺼져 있는데 유독 한 곳에서만 불이 켜져 있었지.
나도 모르게 아래에서부터 창문을 세기 시작했어. 왠지 소름이 돋더라고. 5층, 6층, 7층. 저건 우리 집이잖아. 나가기 전에 분명 불 다 껐는데. 그런데 이상한 건 우리 집 창문에 사람이 서 있는 거야. 카메라가 너무 멀리 있어서 자세히는 안 보였지만 누군가가 서 있다는 건 분명했어. 우리 집에 말이야. 나는 겁에 질려서 화면만 쳐다봤어. 기자는 아직도 건물 안에 고립된 사람이 있는 듯합니다 라고 중얼거리고 있었고 화면이 점점 확대되면서 뭔가 이상한 게 보이기 시작했어. 저 사람 춤을 추고 있잖아. 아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팔을 이리저리 흔들면서 앞뒤로 좌우로 흔들고 있었어. 유리창을 주먹으로 치기도 하고. 그러더니 다시 팔을 머리 위로 흔들면서 점프를 하는데 모든 동작이 일정한 박자로 반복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누군가의 주의를 끌려는 것처럼 팔을 흔들며 뛰어다니는데 모든 게 똑같은 박자로 이어지고 있었어. 마치 누군가 조종하는 것처럼 말이야. 대체 저게 뭐지? 나도 모르게 중얼거렸어. 그때 카메라가 조금 더 당겨지면서 드디어 그 사람의 얼굴이 보이기 시작했어. 그건 나였어. 내가 입고 있는 옷이랑 똑같은 옷을 입은 누군가가 내 집 안에서 춤을 추고 있었던 거야. 얼굴도 눈빛만 빼면 나랑 똑같아 보였어. 그 눈은 사람의 눈이라 하기엔 너무 크고 이상했지. 그리고 그 표정이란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 겁에 질려 있으면서도 장난스럽게 과장된, 무서워하는 척하면서 웃고 있는 것 같은, 다른 상황이었다면 우스꽝스러웠을 텐데 그 광기 어린 눈빛 때문에 섬뜩할 정도로 기괴했어. 술집에 있던 사람들 중 누구도 말을 하지 않았어. 모두 TV 화면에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지. 저것은 계속해서 춤을 추면서 유리창을 두드리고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며 뛰어다니고 있었어. 소방관들이 건물로 뛰어들어가서 내가 사는 층으로 향하고 있다는 기자의 말은 거의 들리지도 않았어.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 제발 들어가지 말라고. 멍하니 화면만 쳐다보고 있는데 이 각도에서는 저 괴물이 서 있는 거실 뒤쪽으로 내 현관문 위쪽이 살짝 보였어. 저 괴물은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고개를 좌우로 흔들면서 안 된다는 듯이 몸부림치고 있었어. 그런데 갑자기 우리 집 현관문이 열리는 게 아니야. 저 괴물이 움직임을 멈췄어. 살짝 얼굴을 돌리더니 표정이 싹 바뀌는 거야. 너무 과장되게 무서워하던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입을 쫙 벌리고 날카로운 이빨로 가득 찬 미소를 짓고 있었어.
그리고는 TV 화면이 깜깜해졌어. 우리는 가만히 앉아 어두운 창문에서 천천히 멀어지는 카메라를 응시했지. 아무도 말이 없었어. 술값을 내고 조용히 자리를 떴어. 나는 곧장 바로 옆에 사는 여동생 집으로 가서 우리 아파트에 불이 났다고만 말했어. 그게 다야. 그날 밤 인터넷에서 뉴스 영상을 찾아봤는데 마지막 부분은 편집된 것 같더라. 이 얘기를 듣는 사람 중에 저게 뭔지 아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어. 그런데 제발 불을 끄지 마. 그 망할 곳이 모조리 다 타버렸으면 좋겠어.